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신랑 되신 주님과의 완전한 연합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는 굽이굽이 험한 길, 좁은 길과도 같습니다. 요즘 삶을 한마디로 표현하라면 치열함이라고 하겠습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아마도 믿는 자, 그 중에서도 남은 자들의 삶이 더 그럴 거라고 여겨집니다. 지난 연말 막내 동생에 이어 사랑하는 언니의 생명도 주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언니를 잃고 며칠이 지나지 않아 딸아이의 깊은 아픔을 함께 겪게 되었습니다. 며칠을 정신없이 휘둘리다가 새벽 세 시 골방으로 들어가 주님 앞에 앉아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읊조리는 소리로 주님을 찬양할 때 힘들지? 너의 심령에 나의 몰약을 발라라. 따스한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네 심령 가운데 몰약을 바르라고 하십니다. 앉은 자리에서 말씀을 찾아보니 히브리어로 모르, 미르라 불리는 몰약은 고통, 괴로움, 쓴 것, 슬픔, 격동시키다 등의 의미를 가진 마라와 같은 어원을 사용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왜 몰약일까? 몰약의 효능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몰약의 여러 효능 중 몇 가지만 보자면 엉킨 혈액을 풀어 혈액순환을 돕는 혈액항응고제로 요한복음 십구 장에 예수님의 시체에 사용되었던 것처럼 시체 방부제로, 상처의 염증 치료제로, 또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고통을 줄여주기 위해 내밀었던 몰약을 탄 포도주처럼 마취 기능도 가지고 있으며 부종치료, 새살이 돋는 효능 등이 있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몰약에 대한 대표적인 내용에 에스더의 단장이 있습니다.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에스더 이 장 십이 절. 에스더는 십이 개월 중 육 개월을 몰약으로 먼저 단장을 했고 허락된 것 외에 다른 어떤 단장용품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처녀들보다 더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왜 당신의 사랑하는 신부를 몰약으로 단장시키실까요?
아가서의 신부단장에도 몰약이 나오는데 몰약은 그리스도, 곧 신랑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아가서 일 장 십삼 절. 주님은 당신 신부의 삶에 일어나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 관계의 뭉침 등 수많은 어려움을 몰약, 오직 신랑 되신 주님으로만 치유하고 오직 그 사랑으로만 단장하기를 원하신다는 마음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의 고난과 고통과 쓰라림 등은 신랑이 신부의 삶에 더 깊이 개입하시고자 하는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자 스올같이 잔인할 정도의 질투이신 것입니다. 나의 영혼육이 아프고 고통스러워 나도 모르게 내 입에서 신음이 흘러나올 때마다 아픈 가슴 가운데에 몰약 향주머니인 우리 주님을 품고 순전함으로 나가며 나를 맡겨드리는 것, 이것이 치유이자 내 안의 묶임이 풀어지고 예슈아의 피가 나를 다시 정결케 하는 신부의 단장이었던 것입니다. 몰약의 의미를 깨닫고 나니 순종함으로 슬픔과 낙심과 고통으로 얼룩진 내 가슴 사이에 몰약 향주머니를 살포시 올려놓습니다. 몰약의 의미를 알고 나서인지 먼저는 마치 마취제 같은 깊은 만지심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아파하며 흐느끼던 제 영혼이 저절로 잠잠하게 됩니다. 주님, 아프고 고통스러울 때마다 몰약 향주머니를 내 심령 가운데 놓겠습니다. 나를 치유하여 주십시오. 나를 만져주십시오. 정결로 나를 단장하여 주십시오. 다른 무엇이 아닌 우리 주님으로만 만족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 땅에서 우리를 정결함으로 불태워지지 않을 공력으로 단장하신 우리 주님은 그토록 기다리던 신랑을 만나는 날 혼인잔치에 초대하시고 수고했다고 참 잘했다고 여섯 항아리 가득 찬 최상의 포도주의 연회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유의 깃발이로구나. 아가서 이 장 사 절. 주님, 이 시간 우리의 혼인잔치의 나부길, 승리의 깃발을 나의 머리 위에 둡니다. 주님 주시는 기쁨과 인내로 이 땅의 삶을 마치는 날까지 순종으로 여섯 항아리 물을 아구까지 가득 채우게 해주십시오. 영으로 사랑을 고백하며 찬양하고 그 위에 다시 일어나 달려갈 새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주님, 그 사랑에 힘입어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혼자 가는 길이 아닌 주님이 손잡고 가는 길이기에 그 좁은 길, 그 생명의 길을 따라가겠습니다.